그러면 어, 우리가 이 기본공제 백오십만 원 내가 받고 그 다음에 이 교육비는 다른 부양가족 받는 것도 가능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택스이슈의 김세환 세무사.
이원식 세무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평생 공부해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 공부하는 교육비도 공제 대상에 포함된다고 하던데요.
네. 네, 교육비도 필수적으로 발생하고 국가에서도 이런 점을 장려하기 위해서 세금 자체를 깎아주는 세액공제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공제 대상 금액의 십오 퍼센트를 세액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공부를 조금 더 많이 해야겠네요.
네.
<laughs> 어, 그러면 이 역시 한도가 있겠죠?
그쵸. 이제 계속 앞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당연히 한도는 있습니다. 다만 본인에 대한 한도는 별도로 없습니다. 이제 가족을 위한 교육비도 공제가 되지만 이 경우에 한도가 있는데요. 먼저 공제 대상 한도를 좀 말씀을 드리면 미취학 아동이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니는 가족분의 교육비 같은 경우는 일 인당 연간 삼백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고요. 대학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학비가 비싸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일 인당 연간 구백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인당 삼백만 원이라고 하면 십오 퍼센트 세율 적용받았을 때는 한 사십오만 원 정도가 공제가 된다는 거네요.
네.
꽤 금액이 크네요.
그쵸.
어, 그리고 표에 보시면 이 대학생들도 공제가 가능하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대학생들은 이십 살이 넘잖아요.
네. 그쵸.
근데 우리 기본공제 대상자들은 이십 세 이하인 경우만 가능하다고 알고 있는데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적용되는 건가요?
네네. 아, 네. 그 좋은 말씀 주셨는데요. 부양가족인 기본공제 대상자는 기본적으로 나이 요건과 소득 요건이 있었죠. 하지만 교육비 공제에서는 나이 요건은 따지지 않습니다. 뭐 배움에는 뭐 나이가 없다 <laughs> 이런 의미가 되겠죠.
네.
따라서 만 이십 세를 초과하는 자녀의 경우에는 기본공제 대상자 나이 요건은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기본공제 백오십만 원은 적용이 안 되지만 교육비에서는 나이를 따지지 않기 때문에 교육비 공제를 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좋네요. 그러면 어, 우리가 이 기본공제 백오십만 원 내가 받고 그 다음에 이 교육비는 다른 부양가족 받는 것도 가능할까요?
네. 아, 네. 안타깝게도 이거는 안 되는데요. 의료비 공제와도 좀 비슷한 부분인데 자녀에 대한 교육비 공제를 아내가 받으려면 기본적으로 부양가족 기본공제도 아내가 받아야 되는, 그렇게 일치시켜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의하셔야겠고요. 그럼 혹시 부모님에 대한 교육비도 공제가 가능할까요?
네. 부모님 교육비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민족 정서상 뭐 자녀가 부모를 가르친다? 이거는 이제 버릇이 없는 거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부모님에 대한 교육비 지출은 공제를 해주지 않습니다.
네.
다만 이제 장애인 특수교육비의 경우에는 부모님이라도 공제가 가능합니다.
네, 부모님을 가르치는 건 좀 버릇이 없긴 하죠. 네. 어, 근데 요즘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원들도 많이 가잖아요.
그쵸.
대학원들도 공제가 가능할까요?
네, 대학원 공제는 가능합니다. 다만 본인 대학원 교육비만 공제가 가능하고요. 국가에서는 자녀 교육은 뭐 대학교까지만 인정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대학원은 본인이 직접 벌어서 대학원을 가라라는 뜻이 뭐 함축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그러면 요즘은 유학도 많이 가잖아요.
그쵸?
이 해외 교육비도 공제 가능한가요?
네, 앞서 해외 의료비는 공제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교육비 같은 경우는 해외 교육비도 공제가 가능합니다. 뭐 잘 교육받아 멋진 인재가 되라, 뭐 이런 <laughs> 의미가 되겠죠.
네. 네.
그래서 해외의 유치원, 초, 중, 고, 대학교의 교육비까지 모두 공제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학교에도 교육비 항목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뭐 학원비도 있고요. 방과후 진료도 있고, 뭐 교복 구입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러한 지출 항목이 모두 다 공제가 가능할까요?
네, 이 부분은 표로 띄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기본적으로 학원비 같은 경우는 미취학 아동의 경우에만 가능하다는 점은 좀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요즘은 이 회사에서 장학금 받아서 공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네.
이런 부분도 혹시 공제가 가능할까요?
네, 이 부분은 두 가지로 나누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회사에서 장학금을 지원받아서 대학원을 다니시는 경우에는 뭐 해당 장학금을 받으실 때 근로소득에 과세가 되는 경우가 있고 근로소득에 비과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근로소득에 과세되는 경우라면은 이미 한번 과세가 됐으니까 교육비 공제로는 전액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반면 이제 근로소득에 비과세된 경우에는 기존의 비과세 혜택을 이미 받아, 받으셨으니까 교육비 납입액에서 해당 비과세 장학금은 차감하고 나머지 지출액만 교육비 공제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장학금도 좀 종류에 따라 공제 방법 좀 다르게 되겠네요. 그러면 요즘은 학생 때 이 학자금 대출을 많이 받잖아요. 그럼 학자금 대출 받았다가 나중에 갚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럴 때 공제 어떻게 적용될까요?
그쵸? 네. 네. 이제 학자금 대출도 이제 관련해서는 공제가 가능한데 모든 공제는 지출이 일어났을 때 기준이 되고 또 취직하고 학자금 대출을 갚을 때, 즉 원리금 상환, 원리금을 상환하는 그 금액에 대해서 상환하는 시점에 공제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부모님께서 대신 상환해 주는 경우도 있으세요. 이 경우에는 안, 공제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본인이 직접 돈을 벌어서 본인이 직접 상환하는 경우에만 그 상환 금액에 대해서 교육비 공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러한 교육비 공제를 받으려면 어떠한 서류를 좀 제출해야 될까요?
네, 그 기본적으로 홈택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다 조회가 되고요. 다만 이제 미취학 아동의 교육비 같은 경우는, 학원비 같은 경우는 이제 간소화 서비스에서 조회가 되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해당 학원 등의 교육비 납입 영수증을 포함해서 회사에 함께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저희가 사례로 좀 묶어서 띄워드릴 거예요. 참고해서 도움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연말정산의 대장정이 좀 끝났어요.
네.
어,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앞으로 이 영상들을 돌려보시면서 매년 하는 연말정산 조금 더 똑똑하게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세무사님, 정리하시느라 고생이 좀 많으셨는데 마지막으로 좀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교육비 공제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초, 그 유치원 같은 경우는 미취업 아동 같은 경우는 학원비가 공제가 되지만은 초, 중, 고 등학생의 이제 학원비 같은 경우는 공제가 안 되거든요. 그럼에도 이제 각 학원에 다 영수증을 요청하셔가지고 제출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 경우에는 제출하셔도 공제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공제를 받으실 수가 없거든요. 반면 오히려 유치원 학원비, 미취학 아동의 학원비 같은 경우는 또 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구분하셔서 꼼꼼하게 챙기시는 게 절세 혜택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참고하시어 조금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